예수님은 십자가 지시는 주간 화요일, 그 화요일에 성전 청결 사건과 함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백성의 장로들과 드디어 대면하셔서 논쟁하십니다. 그 논쟁은 권위에 관한 논쟁입니다. 권위, 하나님의 권위를 누가 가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가라는 것이죠. 그 권위 논쟁의 시작은 세례 요한의 권위입니다. 하늘로부터 왔느냐, 땅으로부터 왔느냐. 세례 요한은 하늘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로 약속하셨던, 말라기서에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성취죠. 그리고 세금 논쟁과 부활 논쟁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럴 때 그들이 더 이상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로 드리는 예수님의 사역을 보았고요. 부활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그렇게 선포하시는 내용이기도 했습니다. 더 이상 예수님을 공격할 수 있는 상황이, 내용이 없었습니다. 그럴 때 오늘 이제 41절부터 이 화요신학 논쟁의 클라이막스로 예수님은 이 대화, 이 논쟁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면서 포도원 주인은 누구며 그의 아들은 누군가? 우리가 20장에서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예수님으로부터 들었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누굽니까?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은 누굽니까? 지금 그들 앞에 서 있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포도원 주인이 누구며 그의 아들이 누군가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 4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였도다. 예수님은 지금 어떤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까? 시편 110편 말씀을 지금 인용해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다윗이 사람들이 어떻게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 된다고 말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42절에 시편 말씀을 인용하면서 다윗이 시편 110편을 어떻게 기록했습니까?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보면 주께서 내 주께, 그러니까 앞뒤에 두 주가 나옵니다. 앞뒤에 나오는 이 두 주, 그러니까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야훼께서 내 야훼께, 여호와께서 내 여호와께 이르시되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이 말씀을 인용을 하면서 두 주가 나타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잘 알듯이 앞에 주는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뒤에 주는 성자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구약의 인물이었던 다윗이 바로 천상의 영광 가운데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을 뭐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읽어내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성부 하나님과 앞에 있는 주, 뒤에 있는 내 주께라고 말씀하고 있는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께서께로 말씀하고 계시는 이 장면을 지금 다윗이 읽어내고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묻는 겁니다. 다윗이 먼저냐 그리스도가 먼저냐. 이 문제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포로귀환 시대로부터 해서 구약 성경의 마지막 말기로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그들은 포로 귀환하면서 그들은 어떤 시대의 회복을 계속 꿈꿨습니까? 다윗 시대의 회복을 계속 꿈꿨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들이 앉아있는 예수님 시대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또한 백성의 장로들은 누구의 시대의 회복, 바로 다윗 시대의 회복을 꿈꾸면서 그들이 어떤 종교를 만들어냅니까? 유대교라는 종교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교는 결국은 다윗처럼, 다윗 시대가 어땠습니까? 그들의 통치가 너무나 영광스러웠습니다. 그들의 나라가 영광스러웠다는 것은 그들의 생각하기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들의 시대가 영광스럽다는 것은 곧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영광스러웠던 거예요. 그들의 영광 가운데 그들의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이 다윗을 통하여 통치의 영광이 나타났다면 그 모든 통치의 영광은 누구에게 올려져야 됩니까? 하나님에게 올려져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영광을 모두 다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들이 취해가고 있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분명히 그렇게 후반부에 나타나고 있는 거죠. 다윗의 회복의 통치를 외쳤던 그 유대교는 그 다윗의 통치의 회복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라 모두 다 그 영광을 누가 가져갔던 거죠? 바로 그 종교 지도자들, 그들이 가지고 갔다라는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외식하는 자들을 통하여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그 포도원의 주인이 누구며 그의 아들이 누구인가 라고 말했을 때 다윗도, 구약의 다윗도 인정한 앞에 나타나는 주가 누굽니까? 성부 하나님이 포도원의 주인이시고 뒤에 나타나는 주, 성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뭐가 되는 거예요? 아들이 되시는 거죠. 아들이 이 땅 가운데 왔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왔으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인정해야 합니다. 시편 110편 말씀, 우리가 인용하고 있는 주께서 내 주께 말하고 있는 이 구절이 시편 110편을 전체를 이렇게 살펴보면 네 가지 주제를 말합니다. 첫 번째, 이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시온의 통치를 회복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온의 통치를 회복하신다. 그리고 원수들을 심판하신다. 그리고 나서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을 일으키실 것이다. 그 일을 누가 하시느냐? 영원한 대제사장이 하신다. 이게 시편 110편의 전체 내용이에요. 시온의 통치를 회복하신다. 원수들을 심판하신다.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을 일으키실 것이다. 그 일을 누가 하시느냐? 영원한 대제사장이 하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어보면, 연결해보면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일어나는데 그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의 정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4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백성이 들을 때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지금 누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제자들에게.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주의 청년들과 같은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로 세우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주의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의 정반대편에 있는 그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바로 46절 47절에 나오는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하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 서기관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긴 옷을 입고 다닙니다. 여러분, 이 옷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예, 신분, 대접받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긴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종려 주일날 예수님께서 나귀 타고 입성하실 때 원래 이 긴 옷을 어떻게 써야 되죠? 벗었어야죠. 그러나 그들은 종교라는 그 옷을 입고 있으면서 종교로 그들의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땠습니까? 47절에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켰습니다. 과부의 가산을 삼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고아와 과부와 이방인과 객들을 돌봐야 됨에도 불구하고 돌보기는커녕 그 과부들의 가산을 삼키는 자의 삶을 살았다는 거죠. 그들은 외식으로 길게 기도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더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제자들에게, 새벽 이슬 같은 주님의 청년 그 제자들에게 너희는 어떤 길을 가지 마라? 외식하는 자의 길을 가지 마라. 그들은 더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편에 여러분 어떤 자가 나타납니까? 전부, 자신의 삶의 전부를 드린 한 과부의 모습을 예수님은 가지고 오십니다. 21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께서 눈을 들었다 할 때 예수님께서 눈을 들고 보는 공간은 어디입니까? 지금 성전입니다. 성전. 성전 안에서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할 때 계속해서 관찰해 보셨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관찰해 보셨을 때 부자들이 헌금함에 넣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참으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은 무엇입니까? 전부를 드린 이 여인, 전부를 드린 이 여인의 여러분 무엇일까요? 갈망과 갈급함인 거죠. 부자들은 자기의 얼마를 드려도 금액이었대요. 그러니까 위에 나타나는 외식하는 자들은 뭐가 중요했어요? 금액이 중요했어요. 누가 얼마나 큰 금액을 하느냐, 누가 얼마나 많은 헌금을, 돈을 내느냐라는 것이 중요했죠. 근데 예수님은 뭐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죠? 금액의 크고 작음이 아니라 그가 주를 얼마나 사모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얼마나 사모하는가라는 그것이 바로 핵심이라는 거죠. 그 가난한 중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어요. 너희의 모든 것을 다 헌금해라는 말이 아니라 그 과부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그 중심된 마음, 성전을 향한 그 중심된 마음. 그런데 지금 이렇게 드리는 헌금을 가지고 그들은 지금 종교 지도자들과 서기관들은 그 성전을 무엇을 만들어 가고 있었습니까? 강도의 소굴을 만들어 가고 있었습니다. 강도의 소굴, 어떻게든 헌금을, 큰 헌금을 받기를 원했고 내기를 원했던 그 종교 지도자들 반대편에 한 과부가 두 렙돈, 너무나 작은 그 돈, 그 돈임에도 불구하고 이 과부에게는 무엇이었습니까? 생활비 전부였습니다. 그 생활비 전부를 받은 그들이, 서기관들이 무엇하고 있습니까? 과부의 가산을 삼키듯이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들의 권위와 그들의 높은 자리와 잔치자리의 윗자리를 탐하는 일에 아마 그들이 그 헌금과 돈을 사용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에 이 두 렙돈을 드렸던 과부의 돈까지도 사용하면서 자신의 권위와 자신의 안락을 위하여 사용하고 있었던 이들을 향하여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십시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당시 예수님 시대 때 그 종교 지도자들은 다윗 시대의 회복을 외치면서 이 나라가 다윗 시대처럼 영광스러운 나라가 될 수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백성들을 자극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유대교였습니다. 그 유대교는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라 그들은 결국 변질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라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이용해 버렸다는 거죠. 예수님이 이제 새롭게 말씀하십니다. 새로운 통치, 시온의 통치가 회복될 것이고 원수들을 심판할 뿐만 아니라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을 일으킬 거다. 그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은 어떤 청년들입니까? 외식하지 않은 청년들입니다. 남에게 보여지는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이 과부처럼 자신의 삶의 전부를 드리며 자신의 삶의 그 갈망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을 일으키시는 영원한 대제사장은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예수님의 제자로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로 이 세상의 어떤 평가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의 전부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나의 영광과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나가기를 원하고 그 모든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돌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시온의 통치의 회복, 하나님의 나라, 그 영원한 하나님의 통치가 회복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을 일으키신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외식이 아니라 사람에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